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사업 중간보고 작성 안내. 중간보고 작성 안내입니다. 사업관리 시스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사업성과관리 정산보고서를 클릭합니다. 중간보고는 정산보고서 부분만 작성합니다. 회색으로 음영 표시된 항목은 자동으로 계산되는 항목으로 해당 부분을 제외하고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대학 현황입니다. 대학명 확인 후 구분 및 설립을 확인합니다. 국고교부액입니다. 국고지원금과 교비대응액을 확인합니다. 국고지원금과 교비대응액은 해당 학기 사업 신청 금액입니다. 교비대응액이 증가하였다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으로 연락하여 수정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집행 현황입니다. 국고집행액과 교비집행액을 기입합니다. 총 집행사업비 확인 후 집행 결과를 확인합니다. 국고 미집행 예정액 반납 예정액이 있다면 금액 기입 후 비고 국고 집행 잔액 발생 사유를 기입합니다. 임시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작성 완료 후 작성률과 상태가 완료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간 보고 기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제출이 됩니다. 참고로 전체 서식 인쇄하기 기능 사용이 가능합니다. 학교에서 작성한 중간 예산 집행 현황 문서를 인쇄하거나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 가능하오니 필요한 대학에서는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사업 중간보고서 작성 안내를 마치겠습니다.